야수병이 퍼지고 있습니다. 걸리면 짐승이 되어 이성을 잃고 야수가 되어버리는 병. 당신은 그 병에 걸렸고 늑대처럼 변하기 전에 치료할 곳을 찾아내야 했습니다. 어디를 살펴봐도 치료 방법을 찾아낼 수 없었기에 당신은 야수병이 가장 많이 퍼진 곳, 야남으로 발걸음을 향합니다. 야수병이 가장 많이 퍼진 곳이니 누군가 치료 방법을 연구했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찾아왔습니다. 그런 당신을 반갑게 맞이하는 한 사람. 아주 잘 찾아왔다며 야남의 피를 살짝만 투여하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외지인을 위해서 계약을 해주겠다고 하는군요. 계약을 마치고 나자 수혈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피를 수혈받으면 야수병을 치료할 수 있을까요? 수혈을 받은 이후 왼쪽으로 고개를 돌려보자 피의 야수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제 몸을 건드리려고 하자 불이 일어나고 야수가 쓰러지자 갑자기 괴상한 존재들이 제 몸을 감쌉니다. 이윽고 제 몸을 덮어버리기 시작하고 이상한 소리를 들음과 동시에 당신은 깨어나게 됩니다. 정신을 차리고 주위를 둘러보자마자 발견한 쪽지. 창백한 피를 구해라. 사냥을 완수하기 위해. 제가 썼다고 되어 있지만 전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기억을 잃기 전에 썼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기억을 되살리면서 진료소로 돌아다니던 도중 한 마리 야수를 발견합니다. 무언가를 집어뜯으며 개걸스럽게 파헤치는 중이고 가까이 다가가자 소리를 지르며 저를 먹어치우려고 시도하죠. 아무것도 없이 야수를 물리칠 수는 없는 법. 야수에게 공격받아 정신을 잃자 갑자기 이상한 곳에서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큰 달이 보이는 건물. 사냥꾼의 꿈이라는 곳이군요. 어디에도 들어갈 순 없지만 누군가 호신용 장비들을 보관해놨습니다. 장비들을 착용하고 꿈에서 깨어나자 아까의 그 장소로 되돌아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생각은 접어두고 일단은 아까의 복수를 하고 야수를 무찌른 이후 밖으로 걸어 나옵니다. 붉게 물들어가는 도시가 보입니다. 야남에 제대로 도착했군요. 어렵사리 도착한 야남. 주변에 돌아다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사람을 찾으려다 보니 갑자기 도끼를 들고 오는 사람을 발견합니다. 횃불과 도끼로 저를 해하려는 것을 보니 야수병에 걸린 사람이 틀림없군요. 야수병이 창궐한 도시답게 정상인 사람이 없습니다. 보자마자 괴성을 지르며 달려오는 사람들. 얼굴은 털로 뒤덮여 있고 인간의 형체를 알아보기 어렵습니다. 사람들은 무리를 이루어서 저를 사냥하듯 달려듭니다. 도시 전체가 미쳐가고 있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을 물리치고 도망치다 보니 거대한 늑대 또한 만났습니다. 상태를 보아하니 야수병이 심각하게 진행된 것 같아요. 빨리 창백한 피를 찾고 이 도시에서 탈출하는 것이 저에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길을 따라 걷다 보니 더 이상 갈 수 없이 막힌 곳이 있었습니다. 주변에 불이 켜져 있어 누군가 살고 있지 않는지 물어보려고 했는데 갑자기 엄청나게 거대한 야수가 등장합니다. 보통 사람의 3배는 되는 크기에 거대해진 왼손으로 저를 공격해오는데 당해낼 수 없었습니다. 야수에게 당하자 또다시 사냥꾼의 꿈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영문인지 모르겠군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곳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여기는 어떤 곳이고 저는 왜 죽지 않는지 물어보려고 했는데 갑자기
자네가 새로운 사냥꾼인가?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한동안 안식처가 될 것이라고 하는군요. 자신을 게르만이라고 하는 이 사내는 이곳에 대해 의구심을 품지 말고 야수들을 사냥하라고 알려줍니다. 저는 사냥꾼이 아닌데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도시에서 탈출할 방법은 없는 것일까요? 이곳에 뭐 별다른 것이 없는지 살펴보다 한 구석에 있는 쪽지를 발견합니다. 사냥꾼의 악몽에 사로잡혔지만 피하고 싶으면 야수의 병의 원인을 부셔라. 그러지 않으면 밤은 밝아오지 않는다. 아직 이해가 가지 않는 사실들이 많지만 제가 이 상황을 타개할 방법은 야수병의 원인을 부수는 방법밖에 없다는 것. 돌아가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게르만의 말을 따라야 합니다. 다시 야남으로 돌아와 거대한 야수를 무찌릅니다. 거대한 야수에게는 어떠한 증거도 없었지만 주위를 돌아다니다가 정보를 알아냅니다. 오늘은 사냥의 날이고 사냥의 밤에는 평범한 시민들은 돌아다니지 않는다. 사냥꾼과 야수만 돌아다닌다고 하네요. 또 다른 이들을 만나보니 사냥꾼들은 야수를 처리하다 보면 피에 취해버려 정신을 잃고 아무나 공격하는 존재가 된다고 합니다. 에이, 피에 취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그냥 터무니없는 소리로 생각했는데 한 사냥꾼을 만나자 사방에 야수가 있다고 중얼거리며 갑자기 저를 야수로 생각하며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합을 겨루며 정신 차리라고 이야기를 해봤지만 갑자기 야수로 변신하기 시작합니다. 으르렁대며 달려드는 사냥꾼을 잡아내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수병은 절대로 치료할 수 없고 결국 마지막엔 모두 야수가 되어갔습니다. 사냥꾼들이 야수를 사냥하다 피에 취해버리고 야수가 된다면 수혈을 받은 저도 야수가 되어가는 게 아닐까요? 야수들을 사냥하며 야수병의 원인을 찾다가 피에 취해서 야수가 되어버리는 게 아닐까요? 이런 결론에 도달했지만 야수병을 치료하러 왔다가 야수가 되는 건 원치 않았던 일입니다.
야남에 오면서 각오했던 일이지만 이대로는 너무 억울하잖아요? 야수가 되기 전에 빨리 병의 원인을 찾아서 해결해야 합니다. 밤은 길고 야수는 지천에 널려 있습니다. 야수를 모두 죽이던가 아니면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을 찾아내야 합니다. 그렇게 사냥의 밤이 시작됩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게임은 블러드본입니다. 프롬 소프트웨어에서 제작한 게임으로 야수병에 걸린 주인공이 병을 치료하기 위해 야남에 왔다가 야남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휘말리게 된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는 다크소울 시리즈와 비슷하지만 엄연히 다른 타이틀이므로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비슷한 뼈대를 가져가지만 속은 완전히 다릅니다. 프롬 소프트웨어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께 반드시 추천해드리고 싶은 작품이에요. 자, 주인공은 야남을 돌아다니며 각종 사건들을 알게 되고 그 사이에서 야수병의 근원을 찾다 보니 야남의 어두운 면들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 사이에서 있는 설정들이나 오마주한 요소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게임의 시작부터 끝까지 지루한 부분이 없었고 컨셉에 맞춰서 연출하고 맵이 뒤바뀌며 점점 미쳐가는 야남 전체를 표현한 모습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플레이 타임이 조금 짧은 것이 아쉽긴 하지만 다시 되돌아보니 박수칠 때 마무리 지은 것 같아서 되게 다행입니다. 게임 플레이도 다크소울을 제작한 회사다 보니 비슷한 느낌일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달라서 조금 많이 놀랐습니다. 본인들이 만들어낸 방식 그대로 표현한 것은 맞지만 사냥꾼이라는 컨셉에 맞춰서 다듬어 놓은 것이 좋았습니다. 기존의 소울라이크 게임이 방어적이고 단타 형식이라면 블러드본은 먼저 달려들고 기회를 잡아서 사냥감을 낚아채는 것에 가까웠습니다. 게다가 그 사이에서 분수처럼 터지는 피와 주인공의 옷이 점점 피에 물들어가는 것을 보며 게임 플레이도 컨셉을 정말 잘 녹였구나 하면서 감탄을 많이 했어요. 자, 블러드본은 좋은 게임인가요? 라고 물어본다면 네, 좋은 게임입니다. 추천드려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허나 완벽한 게임은 아닙니다. 분명 장단점이 존재하는 작품이며 이제부터 블러드본을 하면서 느꼈던 장단점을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 야남이란 도시는 이런 곳이다를 정말 잘 표현해냈습니다. 야남에 도착하자마자 무릎을 탁 치며 감탄했습니다. 디자인 너무 잘 뽑지 않았나요? 겉으로만 보면 정말 아름다운 도시지만 안을 살펴보면 야수병에 저항한 흔적들이 나타나 있죠. 아무 설명 없이 그저 맵을 돌아다니면서 바로 이해가 됩니다. 도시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표현하는 방법도 좋았습니다. 다른 설명 없이 첫 적을 만나자마자 이해가 되죠. 도끼를 들고 저를 공격하려고 드는데 뭔가 기괴한 신체를 가지고 있는 데다가 얼굴에 털이 가득합니다. 이게 야수병이고 얘들이 미쳤구나 라는 것을 단 한 번에 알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아름다운 도시가 망가져가는 모습이 인상 깊었고 게임이 진행되어 갈수록 더 괴상해지는 야남도 좋았어요. 배경을 알면 더욱 몰입이 되고 배경을 몰라도 아이고 미쳐가는구나 하고 단번에 이해하게 만들죠. 두 번째로는 전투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기존 소울 시리즈의 경우 단타 형식의 전투가 이어집니다.
내가 맞거나 피하고 한 대 치고 욕심부리면 두 대까지 쳐보기, 다시 구르고 툭, 이것의 반복이라면 블러드본은 가드 없이 싸우게 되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사실 방패가 있긴 하지만 거의 무쓸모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공격적으로 달려들고 좋은 회피 판정으로 메꾸게 됩니다. 이게 멋있기도 하고 재미도 뛰어났습니다. 뭔가 고수가 된 느낌으로 달려들게 되더라고요. 시스템적으로도 공격적으로 하게 유도를 했어요. 상대에게 피해를 입은 경우 임시 체력이 남게 되는데 그 상태에서 적에게 공격을 성공시킬 경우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리게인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뒤로 빠질 시간에 전투를 하고 어떻게 내 손해를 최소화하지 라고 생각하다 보면 전투 하나하나가 재밌어지고 다양해집니다. 또 건parry라는 시스템이 있었는데 이게 멋있고 재밌습니다. 적이 공격을 해오는 순간에 권총으로 경직을 주면 상대가 잠시 무력화되며 잡기를 넣을 수 있습니다. 잡기의 공격력은 상당하고 멋있지만 그 공격을 하기 위해서 위험한 패턴에 달려들거나 멈춰야 해서 high risk high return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서 되게 좋았습니다. 너무나도 재미있는 요소라서 적을 만날 때마다 아, 얘는 parry가 될까? 하면서 수은탄을 쏘며 진행했던 기억이 납니다. 세 번째, 무기 변형이 좋았습니다. 버튼을 눌러서 무기를 변형할 수 있습니다. 무기마다 있는 변형 방식에 따라서 같은 무기여도 다른 무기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좋았습니다. 다 빠르고 DPS가 높은 무기를 사용하다가 사거리가 긴 적을 만나면 길게 늘려 공격할 수 있고, 평범한 곤봉을 휘두르다가 곤봉에 장치를 끼워 넣어서 톱니바퀴를 만들 수 있었죠. 본인에게 맞는 방법대로 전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무기들이 개성이 넘치고 재미있어 새로운 무기를 얻으면 써보느라 자꾸 시간을 할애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폭발망치가 가장 좋았습니다. 변형을 하면 불이 딱 붙고 그걸 강공격으로 터뜨리는 게 굉장히 멋져서 좋아했어요. 다음으론 스토리도 좋고 표현 방식도 좋았습니다. 자세한 것은 스포일러라서 최대한 적지 않으려고 해요. 최대한 줄여서 설명을 하자면 직관적으로 스토리를 얘기해주는 부분이 많아서 이해가 쉬웠고, 설정에 큰 구멍이 없이 야남의 이야기를 다루면서 야수병과 그 원인을 설명하며 관련 인물들도 흥미있게 서술했고, 중반 이후부터 뒤바뀌는 게임에 대한 토대를 잘 닦아놨습니다. 그래서 엔딩까지 주인공의 선택에 대해서 납득이 잘 갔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는 보스들이 멋있고 인상 깊은 사람들이 많아서 좋았어요. 자세히 이야기하면 스포일러라서 요 한 줄만 딸랑 쓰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장점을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단점을 이야기해볼까요? 단점은 딱 하나입니다. 정말 많은 장점이 있는 블러드본. 중2병을 자극하는 액션과 장비들, 화약과 피가 넘실거리는 분위기, 멋지고 재밌는 건parry 시스템, 빠르고 경쾌한 전투, 뭐 처음부터 끝까지 긴장감이 풀리지 않고 유기적인 맵 구조를 통해서 탐험의 맛까지 살렸지만 너무나도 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진짜 너무 큰 단점인데 네, 바로 이 게임이 30프레임이라는 거예요. 이게 게임의 초반부와 특정 상황에 눈에 띄게 나타나는데 블러드본의 유일한 흠이 아닐까 싶을 정도입니다. 고정 30프레임이면은 아 그래 뭐 그렇구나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 자꾸 내려가는 30프레임이라서 눈이 너무 아팠습니다. 폭발이나 대형 패턴들에서 프레임 드랍이 심해서 정말 힘들었어요. 집중하다 보면 신경을 덜 쓰게 되는 부분이지만 게임 처음부터 끝까지 머릿속에서 아 30프레임 하고 생각하게 되죠. 이거 하나만 너무 아쉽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블러드본에 대한 이야기를 마쳤습니다. 단점이 정말 크지만 그걸 감수하고라도 해볼 만한 게임이에요. 이 작품 하나 때문에 플레이스테이션을 구매했을 정도로 정말 재밌는 게임이기 때문에 더욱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름다운 야남 도시는 유튜브로 보는 것과 실제 플레이하는 것이 너무나도 다릅니다. 친구들이 했을 때 플레이스테이션 빌려주면서 시켰던 기억이 있습니다.
야, 이거 재밌어?
아직 안 해보셨다면 주변에 빌려서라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름답고 친절한 도시 야남, 꼭 한번 놀러오세요. 자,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